정말 놀랍습니다. 시가총액 일조 달러, 인공지능의 황제라 불리는 젠슨 황. 에이펙 참석을 위해 십오 년 만에 한국을 찾은 그가 방한 전부터 이재용 회장에게 한 부탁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름 아닌 한국에 가면 치킨집에 꼭 가보고 싶다. 에이아이 반도체 협력이나 경제 정상회의 일정보다 더 먼저 언급된 단어가 한국식 치킨이었다는 점. 어쩐지 웃기면서도 한국 치맥은 못 참지 같은 혼잣말이 흘러나오고 마는데요. 이 이야기를 들은 이재용 회장은 직접 일정을 조율했고 그렇게 세기의 회동 장소가 강남의 깐부치킨 삼성점으로 결정됐다고 하죠. 전 세계 에이아이 시장을 주무르는 젠슨 황, 대한민국 대표기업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 그리고 최근에는 미국마저 한 발 물러나게 만든 현대차 정의선 회장의 치킨집 회동. 몇 달 전 내한한 톰 크루즈가 공덕동 치킨집에서 저녁을 먹은 일과 비할 만큼 놀라운 소식이 아니었나 싶은데요. 실제로 그날 저녁 서울 강남 삼성동의 깐부치킨 앞은 이미 인파로 가득했습니다. 수백 명의 시민들이 스마트폰을 들고 젠슨 황을 외치는 와중에 먼저 검은 가죽 재킷을 입은 젠슨 황이 등장했고 그 옆에는 흰 티셔츠 차림의 이재용 회장, 회색 패딩에 정의선 회장이 나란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세 사람은 마치 오랜 친구처럼 웃으며 서로 어깨를 두드렸고 시민들은 지금 내가 뭘 보고 있는 거지와 같은 어리둥절한 반응과 함께 탄성도 터져나왔는데요. 실제로 이날 바깥에서 세 사람을 취재하던 기자들과 일반 시민들까지 깜짝 놀라게 만든 일이 연이어 일어났습니다. 우선 세 사람은 자리에 앉자마자 치즈볼, 치즈스틱, 순살치킨을 앞에 두고 맥주잔을 부딪혔습니다. 이재용 회장은 한국에 왔다면 치맥 한 번은 꼭 경험해야 한다고 생각해 이곳으로 모셨다며 미소를 지었으며 젠슨 황은 제대로 된 케이푸드를 경험해본다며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죠. 사실 젠슨 황은 사람 냄새나는 문화를 좋아하는 씨이오로 유명합니다. 젊은 시절 미국 데니즈 식당에서 웨이터로 일한 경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는 훗날 이 경험이 언급될 때마다 사람과 음식을 연결하는 순간이 가장 즐거웠다고 말하곤 했습니다. 그래서였을까요? 이날 그는 매장 안에서 식사 중이던 시민들을 향해 오늘은 전부 제가 쏩니다라고 골든벨을 울린 것은 물론 바깥에서 이 광경을 지켜보던 시민들을 위해 치킨을 들고 직접 서빙하는 듯한 모습으로 등장했습니다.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매장 밖으로 나가 시민들에게 바나나 맛 우유와 김밥을 직접 나눠주더니 아예 치킨 두 접시를 들고 거리에 나와 시민들과 함께 웃으며 나누어 먹기까지 했는데요. 전 세계 어디에서도 목격하지 못한 장면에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젠슨 황은 그 누구보다 한국 그리고 치맥이 주는 분위기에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수많은 치킨 브랜드 중에서 이곳을 택한 속내도 재밌습니다. 깐부는 가장 친한 친구, 서로의 편이라는 뜻이죠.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재용 회장이 굳이 수많은 치킨 브랜드 중 깐부 치킨을 선택한 이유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젠슨 황, 정의선 회장과 함께 에이아이 깐부를 맺는 자리가 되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날 세 사람의 대화 주제는 치킨과 맥주만큼이나 뜨거웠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고대역폭 메모리, 그리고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등 한국의 차세대 산업을 이끌 전략적 협력에 대한 논의가 자연스럽게 이어졌다고 하죠. 그야말로 치맥잔을 부딪히는 소리 뒤에 세계 경제의 판도가 조금씩 바뀌고 있었던 셈입니다. 방한 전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기술 콘퍼런스에서 한국 국민을 기쁘게 할 발표가 있을 것이라며 한국이 글로벌 혁신의 열쇠라고 발언했던 젠슨 황. 앞으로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어떤 청사진을 그려낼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끝으로 한국과의 오랜 인연, 한국을 위한 선물에 대해 언급하는 경주에서의 젠슨 황 회장의 인터뷰 영상을 전해드리며 오늘 이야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기억하지 못한 장면에 카메라 플래시가 터졌고 젠슨 황은 그 누구보다 한국 그리고 치맥이 주는 분위기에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재용 회장이 수많은 치킨 브랜드 중에서 이곳을 택한 속내도 재밌습니다. 깐부는 가장 친한 친구, 서로의 편이라는 뜻이죠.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을 통해 전 세계적으로 알려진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재용 회장이 굳이 수많은 치킨 브랜드 중 깐부 치킨을 선택한 이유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바로 젠슨 황, 정의선 회장과 함께 에이아이 깐부를 맺는 자리가 되길 바랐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그날 세 사람의 대화 주제는 치킨과 맥주만큼이나 뜨거웠다고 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고대역폭 메모리, 그리고 자율주행과 로보틱스 등 한국의 차세대 산업을 이끌 전략적 협력에 대한 논의가 자연스럽게 이어졌다고 하죠. 그야말로 치맥잔을 부딪히는 소리 뒤에 세계 경제의 판도가 조금씩 바뀌고 있었던 셈입니다. 방한 전 미국 워싱턴 디씨에서 열린 기술 콘퍼런스에서 한국 국민을 기쁘게 할 발표가 있을 것이라며 한국이 글로벌 혁신의 열쇠라고 발언했던 젠슨 황. 앞으로 엔비디아가 삼성전자와 어떤 청사진을 그려낼지 기대되는 이유입니다. 끝으로 한국과의 오랜 인연, 한국을 위한 선물에 대해 언급하는 경주에서의 젠슨 황 회장의 인터뷰 영상을 전해드리며 오늘 이야기 마무리 짓겠습니다. 항상 함께해 주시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To APEC Uh, because President Lee invited NVIDIA to be here, and uh, we have a lot of good news. A lot of great news for Korea, a lot of great news between me and my many great partners. And so uh, I promised President Lee I was not going to tell the good news before he does.
Okay.
So I'm saving it for him to announce.
So could you give us some hints for tomorrow?
I'm going, okay, let me give you some hints. The, the news would probably be related to A I,
Okay,
maybe robotics, and absolutely a hundred percent related to Korea.
Okay.
Okay, next question.
Hi, Jensen.
Hi.
I'm with Reuters.
Hi, Roy. Do I have any messages for Korean investors? Apparently there are many, there are many NVIDIA investors in Korea. Is that true? Really? What price did you buy at? Five years ago? So five years ago, you bought at what price? Five dollars? Ten dollars? Fifteen dollars? That's too low. It made you rich? What are you gonna, what are you gonna do with all your money?
I buy Tesla and NVIDIA. I love you.
Wow. Any, anybody else NVIDIA investors?
Yeah.
That's why Korea is so rich.
Jensen, so the
Do I have any messages for NVIDIA investors? As you know, and I'm now, now I'm gonna talk very serious, okay? As you know, NVIDIA thirty years ago started to invent, to create a new way of doing computing. We call it G P U accelerated computing. It took us thirty years to realize this vision. And now, this is recognized now as the future. And so we are seeing every computer company, every cloud, computers everywhere, shifting to the NVIDIA architecture. And so we are at the beginning of a decade-long platform shift. And the future is going to be very bright for us. Uh, it's going to be very bright for artificial intelligence. And I'm looking forward to realizing the future together. So I want to thank all of you for being, uh, such incredible investors and incredible supporters of our company. You, you also know that A long, long time ago, NVIDIA's first market was P C gaming. And Korea was the heart of a new revolution called esports. And between us, we made esports a global phenomenon. And so NVIDIA has been in Korea for a very long time. GeForce in every P C bang. And so we grew, we grew up together. I wanna thank all of you. I wanna thank Korea.
Just one more question.
You have been with the NVIDIA journey every step of the way. I love you guys. Thank you.
Just one more question.
Okay.
어제부로 찐 부자의 기준이 대한민국에서 재정의됐다는 반응이 미국에서 쏟아지고 있습니다. 세 명의 글로벌 씨이오가 한 치킨집에서 나란히 웃으며 맥주잔을 부딪히는 장면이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뒤흔들었기 때문이죠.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다시피 깐부 회동의 주인공은 인공지능의 황제 젠슨 황 엔비디아 씨이오, 한국 반도체의 상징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 그리고 미래 모빌리티의 선두주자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었는데요. 그런데 한국과 미국에서 화제가 된 이유는 세 사람이 평범한 한국인들이 자주 찾는 치킨집에 갔다는 사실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실제로 이들의 모습은 언론사 생중계 영상을 통해 전 세계에 실시간 전달되었는데요. 한국과 미국 네티즌들의 반응이 사뭇 달랐는데 우선 해악의 민족 우리나라 네티즌의 댓글부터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동안 부자들은 요플레 뚜껑에 묻는 건 먹느냐 안 먹느냐가 엄청난 논란이 되었는데 이백오십조 원 재산을 보유한 극극 초초 부자도 손가락에 묻은 치킨 양념을 빨아먹었다. 논란 종결이다. 재벌은 닭다리 한입 베어물고 버릴 줄 알았는데 뼈를 빤다고? 양념 묻은 손가락을 빤다고? 괜히 재벌된 게 아니다. 전날 깐부치킨 대표이사 낮부터 와서 저 매장에서 서빙하면서 청소하고 있었음. 드라마에서도 제발 재벌이라고 뭐 처음 먹어본다는 식의 설정 좀 없애라. 예전에 누가 이재용한테 요플레 뚜껑도 물어본 적 있었음. 그랬더니 황당하다면서 그걸 왜 버리죠? 이랬다니까. 깐부치킨 광고 모델이 젠슨황, 정의선, 이재용이라니. 그것도 직접 돈 내고 치킨을 손가락 쪽쪽 빨아가며 드심. 나 따위가 뭐라고 그동안 순살을 먹었을까? 진심 인생 현타 온다. 국내 재산 일 위이자 그룹사 회장인 재드래곤도 연단에서 마이크만 잡으면 왜 이렇게 아이폰이 많아요 하면서 멋 빠져라 영업 뛰는 모습 보고 감동받았다. 나도 열심히 살아야겠다. 방구석에서 찐 부자 간접 체험하는 방법. 냅킨은 단 세 장 이내로 사용하며 닭은 뼈만 남도록 깔끔히 먹고 양념이 묻은 손은 쪽쪽 빨아먹는다. 앞으로 치킨집에서 비닐장갑 쓰는 놈 응징한다.
생산성도 없으면서 낭비에 환경 오염이나 시키는 존재야 와 같은 폭소를 자아내는 댓글이 폭주했죠. 그런데 미국의 반응은 결이 조금 달랐습니다. 한국식 치킨이 맛있다는 건 알고 있었지만 세상의 모든 산해진미를 먹어봤을 세 남자가 손가락을 빨면서 먹다니 이건 충격이다. 나 오늘 저녁은 무조건 한국 치킨이야. 젠슨 황이 먹었는데 나라고 못 먹을 이유 있나? 젠슨 황이 손가락 빨면서 먹은 게 뭐라고. 제발 메뉴 이름 좀 알려줘. 한국 사람들은 매일 이런 치맥을 즐길 수 있다니 세상 부럽다. 이건 테슬라보다 강력한 동맹이다. 테라 참이슬 치킨, 세상 평화 공식 완성. 다음 달에 한국 여행 가는데 제일 먼저 깐부치킨에 갈 거야. 젠슨 황처럼 양념치킨 뜯으려고. 처럼 대체 한국식 치킨이 얼마나 맛있길래 젠슨 황이 저러냐며 궁금해하는 눈치였죠. 헌데 젠슨 황 때문에 미국에서 화제가 된 건 비단 치킨만이 아니었습니다. 이날 자리에 치킨 먹을 때 빠질 수 없는 소맥도 등장했기 때문인데요. 깐부치킨에서 이재용, 정의선 회장과 함께 잔을 부딪히던 황 씨이오는 자동 소맥 제조기를 흥미롭게 바라보며 이건 마치 토네이도 같군요 라며 웃음을 터뜨렸고, 한 모금 맛본 뒤에는 조금 싱겁다며 직접 소주를 더 붓는 모습으로 현장을 초토화시켰습니다. 심지어 그 장면이 그대로 영상으로 퍼지자 미국 네티즌들은 소주를 어디서 구하냐며 댓글 릴레이를 펼치기도 했는데요. 재밌는 것은 젠슨 황이 이 자리를 진심으로 즐겼다는 점입니다. 다음날 코엑스에서 열린 엔비디아 지피유 지포스 행사에서도 소맥과 한국식 치킨에 대한 극찬을 이어갔기 때문이죠. 젠슨 황은 두 친구에게 한국 치킨을 먹고 싶다고 했더니 최고의 장소로 데려가줬다며 한국 치킨은 세계 최고다라고 말한 뒤 직접 한국어 발음으로 치맥 그리고 소맥을 외쳤습니다. 장내는 순식간에 환호성으로 가득 찼죠. 상황이 이렇다 보니 한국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젠슨 황은 이제 반도체 기업 씨이오가 아니라 치맥 외교관이 됐다라는 농담이 나올 정도가 되었는데요. 한국에 오기 전부터 한국을 위한 큰 선물을 약속했던 젠슨 황 씨이오. 그 약속이 현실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우선 깐부 회동 후 경주 예술의 전당에서 열린 엔비디아 미디어 큐 앤 에이 현장. 젠슨 황은 특유의 차분한 목소리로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는 모두 엔비디아의 핵심 파트너라며 한국 기업들의 기술력을 강조했습니다. 단순한 립서비스가 아니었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의 심장이라 불리는 지피유, 즉 그래픽 처리 장치는 메모리와 파운드리 없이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 메모리를 공급하는 곳이 바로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칩 생산을 실현시키는 곳이 삼성전자이기 때문이죠. 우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초고대역폭 메모리 분야에서 세계 시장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메모리와 시스템 반도체 그리고 파운드리까지 모든 value chain을 아우르는 유일한 기업입니다. 젠슨 황은 집중력의 하이닉스와 다양성의 삼성 두 축이 함께 있어야 엔비디아가 완성된다며 두 회사의 상호 보완적 구조를 높이 평가했는데요. 그의 발언은 곧 파트너십 약속으로 이어졌습니다. 엔비디아는 내년 양산 예정인 차세대 지피유 루빈에 한국 기업이 생산한 에이치비엠포 메모리와 첨단 공정칩을 적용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에이아이 연산 속도를 좌우하는 에이치비엠 기술은 에이아이 산업의 핵심 동력인데 한국이 그 엔진을 책임지게 된 셈이죠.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젠슨 황 씨이오는 이번 방한 중 한국 정부와 삼성전자, 에스케이그룹, 현대차그룹, 네이버 클라우드 등 사 대 기업과 함께 총 이십육만 장 규모의 지피유 공급 협력 프로젝트를 발표했습니다. 단순한 판매가 아닌 한국 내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와 자율주행 로봇 등 physical 에이아이 산업 생태계 구축을 위한 대형 협력 계획에 해당한다고 하는데요. 특히 현대차그룹은 엔비디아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함께 physical 에이아이 기술 고도화를 위한 양해 각서를 체결할 예정이며, 인간처럼 보고 듣고 판단하는 에이아이 로봇과 자율주행 기술을 공동 개발하기로 했습니다. 네이버는 엔비디아와 손잡고 에이아이 클라우드를 인프라를 강화하고 한국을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에이아이 허브로 키우는데 힘을 보탤 것이라고 하고요. 더욱 중요한 것은 젠슨 황이 이런 내용을 단순히 기자회견에서 답변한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을 직접 만난 그는 한국이 에이아이 사업의 중심지로 만드는데 도움이 되고 싶다면서 이러한 계획들을 밝혔기 때문이죠. 결국 젠슨 황이 말했던 한국을 위한 선물은 화려한 제스처가 아니라 한국 기업들과 함께 만드는 에이아이의 미래였습니다. 이처럼 이번 젠슨 황의 방한은 단순한 기업 행보를 넘어 한국 산업의 미래 지도를 다시 그린 사건으로 평가됩니다. 그는 기술 협력뿐 아니라 한국의 인재, 스타트업, 정부까지 한 축으로 묶어내며 에이아이 생태계 전체를 함께 키워가자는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세계에서 유일하게 메모리, 파운드리, 모빌리티, 클라우드가 한 나라 안에 공존하는 곳이 바로 한국이기 때문이죠. 다시 말해 젠슨 황이 깐부치킨에서 맺은 우정의 약속이 경주에서 산업 동맹으로 발전한 셈이죠.
그는 떠나기 전 기자들에게 에이아이의 시대는 결국 사람의 이야기라고 말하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기술의 황제가 남긴 진짜 메시지는 명확했습니다. 한국은 더 이상 소비시장이 아니라 에이아이 혁신의 심장이다 라는 점이었죠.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이 채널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이랍니다. 늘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위대한 언니 채널과 함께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국제전 때문에 참석하지 못해서.
한국인도 잊고 있던 은혜를 갚기 위해 십오 년 만에 한국에 왔다는 남자, 바로 엔비디아의 수장 젠슨 황입니다. 그런데 깐부치킨에서 양념치킨을 뜯으며 전 세계 소셜미디어를 뒤흔들었던 젠슨 황이 떠나자마자 구독자 이백만 명을 보유한 엔비디아 공식 유튜브 채널에 정체불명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젠슨 황이 한국에 도착하기 전부터 주도 면밀하게 계획이라도 한 것처럼 올라온 이 영상, 한국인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 네티즌이 보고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엔비디아가 한국인들에게 헌정한다는 특별 영상 먼저 전해드린 후 관련 비화까지 함께 말씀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나라. 여러분의 결단력과 희생으로 단순한 재건을 넘어 역사상 가장 빠른 산업화를 이루었습니다. 작은 공방에서 시작해 대규모 공장에 이르기까지 오늘날의 한국을 만들었습니다. 철강, 반도체, 전자제품, 선박, 자동차, 그리고 기술을 통해 전 세계 가정에 한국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한국을 미래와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불꽃이 피어났습니다. 바로 스타크래프트. 피씨방이라는 새로운 경기장이 탄생했고 엔비디아 지포스는 새로운 플레이어들의 장비가 되었습니다. e스포츠는 모두의 무대가 되었고 챔피언은 국민의 염원을 안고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K컬처, 세계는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이내 사랑에 빠졌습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 K-스타일에 빠졌고 떠오르는 세대는 더욱더 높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황금기를 향해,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아이 엔진, 엔비디아 지피유로 구동되는 새로운 종류의 에이아이 factory와 함께 에이아이 혁명이 도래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에 이어 이제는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삼성, 현대, 에스케이부터 네이버와 엘지에 이르기까지 디지털 트윈, 스마트 로봇, 스마트 factory, 산업혁명에서 에이아이 혁명으로 한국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기적이 계속되는 바로 이곳, 한국에서.
대체 엔비디아는 왜 이런 영상을 올린 걸까요? 그것도 공식 채널에서 한국어 나레이션으로 말이죠. 이 영상은 단순히 한국의 경제 발전사를 나열하는 홍보물이 아닙니다. 그보다 훨씬 깊은 의미를 지닌 단 한 사람의 진심이 담긴 감사의 헌정사에 가깝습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괴산댐 완공 장면에서 시작해 제일제당의 설탕공장, 엘지 창업주의 금성사, 현대차의 첫 조립라인, 삼성의 초기 반도체 개발 현장까지 대한민국 산업화의 초석을 차근히 쌓아올린 순간들이 흑백 화면으로 흘러갑니다. 그러다 영상은 이내 전환되며 이렇게 말이죠. 한국에서 피씨방이라는 새로운 경기장이 탄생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 지포스는 그들의 장비가 되었습니다. 라고요. 왜냐면 바로 그때가 엔비디아의 역사를 바꿔놓은 순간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엔비디아는 지금처럼 에이아이 반도체 제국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수많은 그래픽 칩 제조사 중 하나일 뿐이었죠. 당시 시장에는 에이티아이, 쓰리디에프엑스, 메트록스, 시가, 에스쓰리 등 강력한 경쟁자들이 가득했습니다. 젠슨 황이 만든 작은 스타트업 엔비디아는 후발주자였고 자금도 부족했습니다. 그런데 그 시절 회사의 운명을 뒤바꾼 나라가 있었습니다. 바로 한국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블리자드의 스타크래프트가 발매되면서 한국은 그야말로 게임 천국으로 변했습니다.
골목마다 피씨방이 생겨나고 학생들은 밤새 마우스를 클릭하며 프로게이머를 꿈꿨죠. 그리고 그 모든 컴퓨터에는 하나같이 엔비디아 지포스 그래픽카드가 장착되어 있었습니다. 그때도 지금도 전 세계 어디에도 이런 문화는 없었습니다. 수십 대의 고성능 컴퓨터가 한 공간에 모여 있었고 남녀노소 가릴 것 없이 실시간으로 대전을 벌이는 장면. 엔비디아에게 이건 하나의 기술 실험장이자 그래픽카드 성능 검증의 현장이었습니다. 한국의 피씨방은 매일같이 지포스의 테스트베드가 되었고 입소문이 폭발적으로 퍼졌습니다. 당시 엔비디아가 내놓은 세계 최초의 지피유 지포스 이오육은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큰 반응을 얻지 못했지만 한국에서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스타크래프트, 리니지, 서든어택, 카운터스트라이크 등 온라인 게임의 유행과 함께 지포스는 필수품이 되었거든요. 피씨방 사장들은 지포스 아니면 손님이 안 온다고 말했고 학생들은 용산 전자상가에서 직접 그래픽카드를 사와 컴퓨터에 장착할 정도였습니다. 이처럼 엔비디아의 성장 곡선은 한국 피씨방의 성장 그래프와 거의 겹치게 됩니다. 훗날 젠슨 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의 피씨방은 단순한 게임 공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엔비디아의 기술이 세상으로 나아가는 창이었습니다라고요. 엔비디아가 한국을 기적의 나라라고 부른 이유는 단순히 산업화의 성공 때문이 아닙니다. 젠슨 황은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이 회사를 일으키던 시절 한국이 어떤 나라였는지를요. 기술을 사랑하고 속도를 즐기며 한계를 시험하던 나라, 그리고 세계 어디보다 스마트하고 열정적인 사람들이 있던 그곳을요. 그는 이제 세계 최고 기업의 씨이오로서 이렇게 말합니다. 이제 한국이 에이아이 시대를 비추는 불빛이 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한국인들이 절 도와줬던 것처럼요. 이런 사정을 이 영상을 통해 알게 된 미국 네티즌들, 그들의 반응은 그야말로 폭발적이었습니다. 전 세계 게임 역사에서 한국인들이 만들어낸 업적을 생각하면 젠슨 황이 한국에 고마워하는 이유에 공감할 수밖에 없다. 헐리우드 예고편보다 감동적이다. 젠슨 황이 한국에서 다른 나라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친근하게 굴고 왜 그렇게 행복해했는지 알 것 같다와 같은 댓글이 쏟아졌죠. 그러나 진짜 눈물이 터진 건 한국 쪽이었습니다. 젠슨 황의 감사의 헌정사가 실제 행동으로 이어졌거든요. 엔비디아는 에이펙 현장에서 함께 최신 지피유인 블랙웰 이십육만 장을 한국에 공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미국과 중국에 이어 세계 삼 위 규모의 지피유 공급으로 한국이 본격적으로 에이아이 인프라 강국으로 도약하게 될 것이라는 예언과도 같았죠.
블랙웰은 기존 대비 연산 효율이 두 배 이상 향상된 차세대 에이아이 반도체로 초거대 언어 모델, 자율주행, 로보틱스, 디지털 트윈 등 에이아이 산업의 심장이라 불립니다. 심지어 엔비디아와 한국 기업의 파트너십도 줄줄이 발표되었습니다. 전 세계 기업들이 손을 잡지 못해 안달하는 상황인데 엔비디아는 에이아이 산업의 심장이라 할 수 있는 분야에서 한국 기업들과 가장 먼저 협력하겠다고 선언한 것이죠. 우선 삼성전자는 엔비디아의 로봇용 반도체를 위탁 생산하며 휴머노이드 로봇을 공동 개발할 예정이며 현대차는 엔비디아 칩으로 차세대 에이아이 자율주행차를 준비 중입니다. 에스케이는 초대형 지피유 데이터 센터를 구축해 에이아이 생태계를 확장하고 네이버와 엘지는 엔비디아와 함께 physical 에이아이와 디지털 트윈 기술 개발에 나설 예정이라고 하죠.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로 이어집니다. 젠슨 황은 잊지 않았습니다. 스타크래프트와 피씨방, 밤새 그래픽카드 드라이버를 설치하던 그 시절의 한국 젊은이들을, 그리고 그 빚을 삼십 년 만에 갚기 위해 다시 한국을 찾았습니다. 치킨집에서 소맥을 말며 웃던 젠슨 황의 미소는 단순한 친근함이 아니라 오랜 세월 품어온 진심 어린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젠슨 황이 남긴 말을 우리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기적은 여전히 이곳 한국에서 계속되고 있다는 한 문장 말이죠. 오늘 전해드린 이야기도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이 채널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이랍니다. 늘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앞으로도 위대한 언니 채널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합니다.